부산 산재 노무사 선생, 화물차주가 사고가 난 경우 사업주인 내가 재해자를 위해서 산재보상을 청구를 해야 하나?
아닙니다. 재해자 본인이 직접 산재보상 청구를 해야 합니다. 사장님이 말하는 것은 사업주 날인 제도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제도는 옛날 사람들만이 알고 있는 제도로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폐지되었습니다. 이제는 재해자 본인의 서명만으로 산재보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.
부산 산재 노무사님, 저희 병원의 화물차주분이 교통사고가 발생해 입원했는데 본사가 부산 강서구 부산신항에 있고 교통사고는 광양시 근처에서 발생했고 저희 병원은 김해시에 있는 바른병원인데 최초 산재보험 요양급여 신청서는 어느 지역공단에 제출하나요?
예, 대리님. 참 애매하죠. 저도 처음에는 헷갈렸어요. 근로복지공단 자료를 찾아보니 요양급여 신청 소견서를 발급한 의료기관을 관할하는 공단 소속기관으로 요양급여 신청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. 즉, 김해 지역을 관할하는 김해지사에 제출하면 됩니다.
부산 산재 노무사님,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. 다른 환자분 이야기인데요. 화물차주분이고요. 자택에서 나와 차고지까지 자가용으로 이동하던 중 사고 발생 시에도 산재 보상이 되나요?
네, 대리님 편안하게 천천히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. 화물차주도 일반 근로자처럼 출근 경로에 이탈이 없다는 것을 입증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출퇴근재해로 산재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친절한 부산 산재 노무사님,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하나 더 여쭈어 볼게요. 화물차주가 운전 도중이 아니라 화주 사업장에서 물품 상차를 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 산재 보상이 되나요?
네, 대리님 역시 이해력이 높고 추론하는 능력도 있는 분 같아요. 질문이 너무 좋아요. 말씀드릴게요. 운전 중 사고 말고도 상하차 행위 중 사고도 업무 수행 중 재해로 산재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이것이 어쩌면 사실상 화물차주가 산재 적용을 받게 되면서 누리는 가장 큰 혜택 같아요. 운전 중 사고의 경우 사고의 경중이나 과실에 따라 자동차 보험의 혜택이 산재보험의 혜택보다 큰 경우가 간혹 발생할 수도 있어 보상의 사각지대로는 가지는 않으나 상하차 중 사고의 경우 자동차 보험의 적용 대상이 대부분 아닌 바 보상 사각지역을 산재법이 메우게 되어 경제적 약자인 화물차주분들이 상하차 사고로 경제적인 낭떠러지에 빠지는 경우의 수를 줄이는 역할을 하게 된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보여요.
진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. 한 차에 동시에 사업주가 다른 물건을 배달하는 경우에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 누가 산재 보상 책임을 지나요?
대리님, 진짜 마지막 질문 맞다고 생각하고 답변 드릴게요. 말씀하시는 게 업계에서는 혼적이라는 것인데, 혼적 시에 사고가 발생한 경우 혼적과 관련된 모든 사업주가 재해 책임의 주체인 사업주가 된 것으로 보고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이를 처리함으로 화물차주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부산 노무사님 말씀 너무 고마워요. 그럼 사무실로 언제 돌아가세요? 전 퇴근해야 해서요. 조심해서 빨리 집에 가세요.